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원도 원주시 중앙동에 위치하는 혁신로데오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영상은 원일로, 문화의거리, 평원로의 드론 영상입니다. 원일로는 강원 감영 앞에 위치하며 구도심의 중심 상권으로 국내 유수의 스포츠 브랜드와 아웃도어 브랜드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으로 원주에서 부동산의 가격이 가장 비싸게 거래되는 지역입니다. 문화의 거리는 계절에 따라 각종 다양한 축제가 자주 열리는 지역으로 유동 인구가 상당히 많은 지역으로 현재는 원일로 못지않게 부동산의 가격도 만만하지 않은 지역입니다. 원주시 중앙동은 강원 감영을 비롯하여 원주 중앙시장, 원주 자유시장, 중원 전통시장, 민속 풍물시장, 원주 새벽시장 등의 총 5개의 재래시장이 있는 지역으로 각종 원주의 유명 맛집들이 여러 곳에 위치하는 지역이고요. 교통, 생활 인프라 완벽한 지역이고요. 단지 구도심의 단점은 타 지역도 마찬가지이지만 주차장이 많지 않아 현재는 시민들의 불편함을 겪고 있으나 2025년을 기준으로 약 300여 대의 공용 주차장이 건설될 예정으로 주차장이 내년도 말에 준공되면 주차난 해소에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되네요. 현재 약 200여 대의 주차장 부지는 원주시에서 매입이 완료되었으며 약 100여 대의 주차장 부지는 원주시에서 협의 중으로 2025년 말에는 준공이 완료된다는 좋은 소식이에요. 영상에서 보이듯이 문화의 거리에는 의류, 재화, 휴대폰, 화장품, 미용실, 스포츠 웨어 등의 국내 유수의 브랜드 집합소입니다. 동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은 원주시 중앙동 문화의거리 메인 대로변에 위치하는 엘리베이터와 인테리어가 완벽한 3층으로 네일아트, 눈썹, 왁싱, 에스테틱 상가 임대입니다. 예전에 임대인께서 약 1억 5천만 원의 비용을 들여 인테리어 한 미용상가로 현재 인테리어된 상태로 임대입니다. 임대 시에는 인테리어 및 집기를 현 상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권리금 및 시설비는 없으며 보증금과 월세만 지불하시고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는 조건이고요.
3층으로 임대 평수는 약 42평이며 실평수는 약 36평입니다. 가장 중요한 임대 가격은 보증금 2천만 원의 월세는 120만 원이고요. 미용이나 다른 업종으로 임대 시에는 사무실 내부의 칸막이와 원하시는 부분의 철거도 가능한 부분으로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 연락 주시고요. 현재 임대하는 3층에는 냉난방 시설도 완비되어 있으며 남, 여 화장실도 별도로 구비되어 있으며 몸만 들어오셔서 사업하시면 됩니다. 또한 신규로 미용 관련 사업을 오픈하거나 이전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에게는 약 1억 5천만 원의 인테리어 비용 절감의 효과가 있는 메리트 있는 물건이라고 생각됩니다. 거의 소모품 비용만으로 신규 오픈이나 미용사업 이전이 가능한 쉽지 않은 임대 물건이라고 생각됩니다. 빠른 임대가 예상되오니 꼭 먼저 발빠르게 선점하시면 좋을 듯 하네요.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